안녕하세요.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. 제가 회복의 여정에서 잘한 게 뭐가 있나 이렇게 좀 살펴봤더니 이거 잘했어요. 저는 회복에 관해서는 제가 해보고 싶은 거 거의 다 했습니다. 정말 해보고 싶은 거 여태까지 정말 해보고 싶은 거 거의 다 했어요. 거의 다라기보단 해보고 싶은 걸 마음껏 했습니다. 앞으로도 해보고 싶은 게 많죠. 근데 이제 앞으로 제가 해보고 싶은 거는 이제 그 외국의 회복 컨퍼런스 같은 게 있거든요. 그 정말 이 중독자, 중독자 가족들 막 이런 사람들 모여가지고 막 자기가 어떻게 회복됐는지 나누고 막 이런 컨퍼런스 같은 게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런 데 가서 이제 친구 많이 사귀어가지고 이제 후원자도 또 새로 또 정하고 막 이런 것들을 해보고 싶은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요번에 아내가 막아가지고 못했는데, 이제 그거 하고 싶고, 그리고 이제 그 제가 개인 후원은 많이 해봤어요. 근데 이제 대중으로 해서 이제 소그룹도 해봤어요. 뭐 5명 이렇게 스터디로 후원하고 이런 거 했었는데, 약간 대중으로 뭐 50명, 100명 이렇게 뭐 스피치를 했던 적은 있었지만, 제가 그런 사람들을 그 회복의 가이드로 몇 주나 뭐 한 4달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했던 적은 또 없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저희들 앞으로 이제 준비하고 있는 과정인데, 그런 것들을 이제 앞으로 해야겠다, 도전하고 또 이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이제 하고 있는 거죠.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죠. 이런 것들 이제 제가 이제 앞으로 할 거고, 또 하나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해외에 이제 그 한 10명 정도 이렇게 같이 팀으로 가서 거기서 같이 회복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고, 또 회복에 대한 원리들을 집중적으로 좀 나누고, 나눔도 하고, 기도도 하고, 막 교제도 하고 이런 시간들 갖는 게 또 있거든요. 이런 것도 이제 제가 해보고 싶은 것들이에요. 근데 또 돌아보면 내가 해보고 싶은 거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제가 모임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모임 만들었죠. 3개나. 그리고 이제 후원 해보고 싶었는데 후원을 수도 없이 해봤죠. 뭐 그룹으로 스터디 해보고 싶었는데 그룹으로 스터디 했죠. 또 후원 받고 싶었는데 또 후원을 받았죠. 또 큰 그룹에 가서 또 속하고 싶었는데 그런 데도 속하게 됐죠. 또 따뜻한 뭐 송년 모임, 이제 회복하고 있는 사람들의 송년 모임을 하고 싶었는데 그것도 송년 모임도 했었죠. 그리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또 이제 외국에서 이제 스피커 초청해가지고 이제 컨퍼런스 하는 거 했었는데 그것도 했죠. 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이제 해본 거죠. 그래서 정말, 정말, 정말 해보고 싶은 거 많이 했어요. 예, 그리고, 또 해보고, 할긴 책도 제가 한 2권 정도 막 정식으로 출판한 건 아니고, 이제 만들어가지고 이제 사람들 같이 나누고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도 한 권 쓰고 있는데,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앞으로 할 거죠. 그래서 해봤고 이제 할 거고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있어서 정말 마음껏 해본 게 참 좋은 도움이 됐어요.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, 앞으로 제가 뭔가 해보고 싶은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마음껏 도전하게 되는 거죠. 예, 저는 이제 각 지역마다 모임들이 생겼으면 좋겠고, 각 지역마다 이렇게 서울에서 훈련을 해서 지방에 이렇게 파송해가지고 각 사는 곳에서 막 사람들도 돕고 후원하고 이런 일들도 생기면 좋겠고, 또 해외에 이렇게 가서 뭐 단기간 집중적으로 훈련하는 시간도 가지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여러 가지 많은 해보고 싶은 게 앞으로 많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있어서 여태까지 제가 여러 가지 많이 도전한 것이 도움이 됐더라. 이 얘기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. 회복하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. 여러분들 또 이 회복의 여정이 어둠의 시간들이 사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시간이 아니라 또 그 과정들 속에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것이 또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회복하고 있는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혼자가 아닙니다. 같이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는 걸 기억하고 꼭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